자, 요번에 여러분들 트레이드 또 십억입니다. 요번에 십억 갈아버리는 또 트레이드인데, 자, 요번엔 약간 은카의 스케 십오 시즌 애들인데 요걸 간다고 하십니다. 자, 나머지 다 정리를 하셨고요. 자, 요번엔 좀 약간 요렇게 한번 갈아볼까? 몰빵에서 이렇게 해서 십오 단계 안 돼, 어, 되네? 어, 이러면 점수가 좀 많이 주는 건가? 음. 요렇게 한번 짜자리들로, 예, 십오 단계 땡겨서 가볼게요, 여러분들. 달달합니다. 예, 호우님 감사하고요. 이래도 십오 단계네. 무리하지 말자. 십사 단계. 비긴형 앞팀하고 쌍수하시면 잘생길 때 많이 들었는데 그냥 이러고 살라고. 자, 갑니다. 자, 요런 식으로 약간, 어, 스페셜 은카 선수를 걸면은 더 잘 될 수도 있으니까 하나, 둘, 셋. 오! 첫 판부터 개대박. 바르셀로나 공이전설 월베 월베 다 보라 반짝. 이건가? 스페셜 카드를 갈아야 되나? 하나, 둘, 셋. 바르셀로나부터 메시 사카 십사 티 메시 사카 비쌉니다. 공이전설 최진철 이카. 왼쪽 오른쪽 오, 왼, 오, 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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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 과연 오른쪽 부터 에투 삼카. 왼쪽 하나, 둘, 셋. 보라반 끼약! 토레스 일카. 에투 이억 사천, 이억 사천육백, 일억 천, 일억 구천. 자, 누굽니까? 정우님. 예. 톡으로 대답하세요. 톡으로 대답하세요. 자, 누굽니까? 비싼 선수만 계속 받아달라. 잘 뜨면 계속 한다. 제일 비싼 거 일억, 일억, 이억 사천 팔천, 이억 사천. 이 둘 중에 하나인데요. 예, 얼마 차이 안 났는데 메시입니까? 아니면은 에투입니까? 저는 에투. 사무엘 에투. 에투가 좀 비싸니까 에투로 받을게요. 예, 에투로 받고 바로 갈게. 음. 잘 팔리는 거 오케이. 예, 갑니다. 자, 이거 이렇게 이게 이게 달달한 것 같아. 이렇게 십오 단계 땡겨갖고 이렇게 요거 스케, 저 스케가 아니라 이 S카드를 많이 집어넣는 게 잘 뜨는 것 같아. 기분 탓인지 모르겠지만은 갈게요. 제 본캐는 이미 했었고 오늘 밤에 또 합니다. 하나, 둘, 셋!
그런 것도 아닌 것 같아. 그냥 운인가봐. 요번엔 또 아니야? 넥슨 이 슈바롬들은 통수를 알 수가 없어. 그냥 마음을. 뭐야, 이 뭐 패턴 자체가 없어. 그냥 운인가봐요. 존스 금카, 발부에나 금카, 네이마르 십사 티 삼카, 월베. 하나, 둘, 셋. 아이씨. 팔천삼백, 칠천오백, 삼천백, 일억 삼천. 아이고, 음, 아이고, 음, 아이고. 비싼 거 받아달라고 했으니까 램파드 받고 합니다. 예. 주인분 비싼 거 받아서 갈아달라고 했어요. 예. 자, 십사 단계, 십오 단계 땡겨서 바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메시아 들어가고, 자, 그래도 월배 하나씩 뜨고 있고, 맨유 돈 많은데 과연 바이에른 뮌헨 클로제, 에프씨 바르셀로나, 다니 아우베스 유카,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돈은 과연 얼마 주나? 엽! 자, 월배부터 뿅! 고록바이카 이, 십, 백, 천, 만, 십만, 백만, 천만, 억, 일억 팔천. 돈입니까? 고록바입니까? 돈입니까? 고록바입니까? 돈. 어, 여기서 또 돈을 선택하셨네요. 여기선 돈이고요. 돈, 돈 가져가고. 자, 트레이드 이어갑니까? 고스톱. 돈을 받고 살 수도 있죠. 그렇죠. 그렇죠. 돈을 받고 살 수 있으니까. 음. Go. 자, go go. 그 다음에 그러면 에투 하나 넣고 집어넣고 나머지 그냥 일반 카드들로 십오 단계 땡길 수 있고. 갈게. 여러분들. 바로 출발! 헷! 조졌다. 포르투. 페레이라 일억 천만원. 아니, 이게 뜨는 게 말이 되냐? 바꿔 돌리겠습니다.
자, 모든 거 다 걸고 돌립니다. 이제 마지막이십니다. 여기서 무언가 안 뜬다면 끝. 근데 확률이 점점 안 좋아지는 것 같긴 하다. 좀 무섭다. 근데 주로 나한테 신청하시는 분들이 이런 분들이야. 접기 전에. 접기 전. 이피가 떠야 이득일 텐데. 자, 하나, 둘, 셋. 하, 러시아 요건데 이피는 없어. 자, 그래서 여기서 잘 떠야 다시 한번 재투자를 할 수 있고요. 공이전설, 슈퍼소닉, 팔카오 이카, 러시아는 아킨 페이에프 칠카. 죽이고 싶다 진짜. 아킨 페이에프. 어? 닌자 없어 닌자? 암살자? 표정 개띠껍고. 자, 마지막 희망! 하나! 둘! 셋! 아, 웃지 마세요 진짜. 정드니까요. 아, 진짜 슈바 진짜 너무하네. 어? 아유 진짜. 아, 진짜 너무했네 진짜. 아유 진짜. 예. 예. 누구 받을까요? <clears throat> 누구 받을까요? 예, 물어보는 게 좀 미안하지만, 음, 누구 받을까요? 음, 누구 받을까요? 음, 아킨 받는 게 낫지 않겠, 않겠나? 아킨이 그나마 S고. 아무나 받아요. 아킨 받을게요. 아킨 빼 예쁘. 예. 어차피 트레이드 돌릴 거니까 이것도. 음, 에휴. 아킨 칠카.